얘들아, 안녕. 오늘의 3오늘. 자, 오늘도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자. 살아계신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믿으면 되어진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대 은혜 속에서 나를 넘어서게 해주세요. 절대 믿음을 가지고 응답을 넘어서게 해주세요. 절대 성공을 통해 죽음을 넘어서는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3월 마지막 3월 31일. 자, 우리 3월 31일 수요일. 자, 우리에게 주신 말씀 제목은 믿으면 되어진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을 주신대. 되어진대. 자, 우리 본문 창세기 50장 22절에서 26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해보자. 시작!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가 주신 말씀 제목이 뭐냐면, 오늘 함께 할 말씀 제목은 절대 성공. 얘들아, 우린 절대 실패를 넘어서 어떻게 된다고? 절대 성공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어떻게? 넘으래. 얘들아, 죽음을 넘어서 우리는 절대 성공하는 거야. 실패할 인생이 아니야, 우리는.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어. 세상 사람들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야. 살아있는 것 같지만, 성공한 것 같지만, 돈 많이 번 것 같지만 영혼이 죽어있어. 왜냐? 하나님을 떠났잖아. 근데 우리는 죽어있는 것 같지만 산자래. 얘들아, 죽음을 넘어서는 거야. 우리는 이 죽음을 넘어서 절대 성공으로 나아가는 거야. 안 되는 것 같지만, 부족한 것 같지만, 어려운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우리는 성공으로 가는 거야. 어떤 절대 성공. 그게 바로 죽어도 산자야. 자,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는 나아가서 영원히 산대. 아멘? 이 땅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축복을 누리며 살다가 또 영원한 천국 배경 속으로 우리는 들어가는 거야. 이게 바로 절대 성공이야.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 지역과 또 우리 교회와 우리 후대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남기는 거야. 그게 우리가 할 일이고 그것을 가지고 믿으면 되어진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정말 깊이 한번 묵상해보고 또 질문해보고 내 것을 한번 만들어보자. 자, 한번 묵상해보자. 자, 선생님 어떻게 잡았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죽어도 살고 영원히 사는 절대 성공으로 이끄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신대. 어떻게? 죽어도 살고 영원히 사는 절대 성공으로. 자, 기도해보자. 우리를 죽어도 살고 영원히 사는 절대 성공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전도. 우리 이번 주 금요일날 사회 캠프를 두고 다들 기도하고 있지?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에게 복음을 전달하도록 이끄실 거야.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